네, 우리가 사무엘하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사무엘하 일 장에서 십 장까지를 어떻게 보면 크게 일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을 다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게 된다면, 먼저 사무엘하 일 장에서 오 장은 이제 사울이 죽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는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육 장과 칠 절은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기게 된 것, 그리고 다윗 언약을 다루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은 다윗의 주요 정복 전쟁에 대해서, 그것을 통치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먼저 다윗의 정복 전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주변, 주변의 여러 민족들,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혔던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 정말 힘들었던 그런 시절을 아, 이제는 역전시키는, 그래서 그 주변의 나라들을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라고 기록됩니다.
자, 여기서 그 후에라고 말씀이 시작되는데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 후에, 그 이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떤 이야기가 아, 그 전개되었었을까요? 바로 다윗이 성전 건축을 원했지만 그것이 아, 좌절된 이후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사명은 성전 건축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나라를 더 기틀을 마련하고 나라를 더 건강히 세워가야 되겠다. 그런 과정에서 전쟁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고 이스라엘의 안정과 또 평화를 다지는 일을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의 사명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가장 큰 대적 누구입니까? 바로 블레셋이지요. 아, 블레셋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 블레셋으로부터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메덱 암마라는 성, 성읍을 빼앗게 됩니다. 이 메덱 암마라는 이곳은 어떻게 보면은 블레셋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일, 하나이지 않을까. 그래서 사람들은, 학자들은 그곳을 가드라는 곳, 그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블레셋 지역은 진작에 이스라엘 땅이 되어야 되는 곳이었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그 땅을 분배받은 단지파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북쪽 라이스 지방으로 또 라이스 지역으로 이주하고 말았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다윗 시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자, 그러나 마침내 다윗 때에 이르러서 블레셋을 정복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가드를 빼앗고 이제 블레셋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며 무릎을 꿇게 만들었지요. 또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모압을 쳐서 정복을 하게 됩니다. 이 모압 땅도 대대로 이스라엘의 적국이었습니다. 본래 그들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친척 관계라고 할 수 있지만 출애굽 당시에 모압 왕 발락은 거짓 선지자 발람, 기억하시죠? 발람을 사주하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하였습니다. 후에 발람의 간계로 모압 여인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을 저지르게 되는 그런 또 큰 죄악을 저지르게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 모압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모압이라는 곳은 다윗의 외가입니다. 다윗의 증조 할머니인 룻이 모압 여인이었죠. 그래서 다윗이 사울을 도망해 피해 도망할 때 모압으로 피신한 적도 있었고 또 가식, 가족들도 피신을 시켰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이스라엘은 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 나라로 이 모압 땅을 역시 다윗에 의해서 정복을 하게 된 것이죠. 또 오늘 말씀을 또 계속해서 보면 삼 절과 팔 절은 아람 나라들의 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북쪽의 이 아람은 시리아라고 어, 그렇게 불려지기도 합니다. 이 나라는 통일 왕국을 이루기 전에 여러 작은 나라들로 이루어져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자, 그 가운데 오늘 삼 절에 나오는 소바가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이 삼 절을 보면 소바왕 하닷에셀이 북쪽의 유브라데스 강으로 진격한 틈을 타서 다윗이 남쪽에서 공격하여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 결과로 다윗은 마병 천칠백을 빼앗게 됩니다. 이 천칠백 명의 기마병을 포로로 잡은 것은 물론이고 말도 그만큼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본래 이스라엘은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귀한 전리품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백 마리의 말만 남겨두고 말의 힘줄을, 나머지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거기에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말을 많이 두지 말라. 그 말씀을 따라서 다윗이 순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노획한 병기 백 대를 끌 말 열 필만 남겨두고 나머지 말은 다 힘줄을 끊어버리게 되지요. 또 오늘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다메섹 사람들이 소바 왕을 도우러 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을 쳐서 물리치고 또 다메섹에 수비대를 두게 두어서 조공을 바치게 하였습니다. 자, 또 계속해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자발적으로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는 하맛이라는 나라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맛 아람의 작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소바와 국경을 맞대고 두 나라 사이에 다툼이 많이 있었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소바를 정벌하자 다윗에게 화친을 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진해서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윗이 명성이 어느덧 이제 북쪽 아람 지역까지 널리 퍼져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고 그 나라의 전리품으로 혹은 조공으로 받은 은과 금과 여러 가지 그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렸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훗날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사용하게 되는 귀한 물품이 되는 것이죠. 또 마지막으로 이제 본문은 남쪽에 남은 한 민족 에뎀, 에돔을 정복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에돔을 정복하고 그곳에 수비대를 두어서 다스리게 합니다. 다메섹에도 수비대를 두었는데 여기 에돔에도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 할 것 없이 주변 나라들을 다 정복해가는 다윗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 그때에 이르러서 드디어 지금까지 누려본 적이 없는 평화를 누리게 되고 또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싸움을 계속했지만 가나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지 못했었습니다. 또 사사시대에는 어땠습니까? 사방의 적들로 인해서 민족이 지리멸렬할 것만 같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과 사울 시대를 지나면서는 이 블레셋이라는 강적을 만나서 큰 국가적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 시대에 들어서 이제 처음으로 평화가 찾아온 것이죠. 강력한 힘으로 다른 나라들을 다 누르고 평화를 이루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져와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어떤 개인이든 공동체이든 또 회사든 교회이든 성공이나 위대한 업적을 이룰 때에 그 이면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겠지요. 그냥 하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하는 것은 없을 것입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면 그 근본에 하고 있는 많은 일들을 잘 뜯어보고 또 그것을 자세히 보면 분명히 그 사람들이, 그런 회사들이, 교회들이 그런 성공과 번영을 이룬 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비결을 알고 싶어 하지요. 그 비결이 무엇일까? 어떻게 저렇게 성공한 회사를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벤치마킹하는 그런 회사들도 많이 있고, 또 어떻게 저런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많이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 비결을 알아내기 위해서 또 힘을 쓰고 또 그것을 따라하며 살아갑니다. 회사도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와서 우리 회사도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가지고 가는 사람들, 그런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또 교회도 성장한 교회가 자신의 교회의 성장 비결, 그런 성공의 비결을 아, 세미나를 열기도 합니다. 뭐 성공의 비결이라고 뭐, 어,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런 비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미나를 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세미나를 열면 많은 목회자들이나 또 여러 교인들이 그 세미나에 몰려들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의 비결을 배우고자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빼곡히 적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와서 실제로 이제 자신의 교회에서 또 자신의 기업에서 그것을 똑같이 따라해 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똑같이 따라했을 때 거의 잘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하나도 틀림없이 그대로 해봤는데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겉모양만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그 정신과 그 마인드를, 그 배경에 흐르고 있는 그 면면의 그 뿌리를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보면 오늘 다윗이 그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동서남북 할 것 없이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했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육 절 하반절 말씀. 오늘 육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자, 또 십사 절 말씀 하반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약 주변의 여러 열방들이 다윗의 그 성공 비결을 배우려고 왔다면 사람들은 그 겉모양, 껍데기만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의 병법이 무엇이었을까? 다윗이 군사들을 어떻게 훈련시키고 길러냈을까? 또 다윗이 전쟁할 때에 앞에 서는지 뒤에 서는지, 그리고 다윗이 지휘관들을 데리고 회의를 일주일에는 몇 번 하는 것이지, 일주일에 두 번 하는지 세 번 하는지, 다윗이 군가는 어떤 거를 부르는지 껍데기만 보이는 것 가지고 다윗의 성공 비결을 사람들은 벤치마킹하려고 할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것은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병법을 쓰는지, 다윗이 무엇을 먹는지, 군량미는 무엇인지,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인지, 그것들이 다윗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 한 가지가 다윗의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문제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것은 보이지 않았는데 않는다는 것이 문제이겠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습니다. 오직 다윗만 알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을 어떻게 다윗이 알게 되었을까요? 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오늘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자, 여기 말씀해 보니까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앉아 있는 것이 어색합니다. 지금 계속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그 긴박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순간에 있습니다. 동서남북 다윗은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들판을 넘나들고 뛰어다니는데 그 바쁜 중에, 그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는데요, 이런 승리를 거두지 못할까요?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전적으로 자기 능력이 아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고백합니까? 아, 방금 읽어드렸던 말씀 하반절에, 십팔 절 말씀 하반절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기도하는 이 순간이 우리의 삶을 좌우하게 되고 또 우리를 변화시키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권능을 주시고 우리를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 모든 삶을 다스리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남 모르는 기도가 우리의 삶을 좌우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삶의 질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셔서 여러분들의 가정도 살리시고 또 우리 교회도 건강히 세워가고 또 이 나라도 복음으로 변화시켜가는 귀한 하나의 벽돌을 쌓아가는 기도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도전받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윗의 능력이, 다윗의 힘이, 다윗의 군대의 힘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모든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너무나도 많은 치열한 영적 전쟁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모든 싸움에서 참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 속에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조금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성공과 승리 속에서도 겸손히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패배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주님의 뜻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가 우리의 하루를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걸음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더라 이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승리의 비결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받고 지혜로서 늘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멕시코 라준영, 방주희 선교사님, 아르헨티나 김우진, 박경희, 강기한 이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을 가족 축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모든 사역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은혜가 풍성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시간 잘 참여하여서 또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약함 중에 아픔 중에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손길로 만져주셔서 치료해 주시도록, 회복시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모든 개인, 가정, 또 이 나라, 민족, 세계 열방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